노원 FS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한상석 골레이로 그리고 김윤영, 주현재, 김태우, 박준성 선수가 선발로 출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대구 무보까국밥팀입니다. 김인석 골레이로, 이혁, 조용재, 박상현, 이승현 선수가 선발 출장합니다. 앞서서 김태우 선수 킥인으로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자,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서울 노원 FS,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대구 무보까국밥 팀입니다. 이게 터치 미스가 나왔어요. 빙글 돌아서 완벽한 찬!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전반전 시작 33초 만에 득점을 만들어내는 김태우 선수입니다. 스코어 1대0. 자, 상대 수비 실수를 틈타서 김태우 선수 빙글 돌아서 수비 한 명을 벗겨내고 그대로 강력한 오른발 슈팅, 상대 골문을 찢어버렸습니다. 빠르게 패스 연결, 빙글 돌면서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하지만 벗어났네요. 찾아옵니다. 자, 뒤쪽에 조용재가 넘겨줬는데 골라인 이어갑니다. 이민혁 수비 3명 사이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노원 FS의 추가골! 자, 벤치에 있는 선수들과 함께 득점의 기쁨을 나누고 있는 엄태현 선수입니다. 이렇게 스코어는 2대0. 자, 여기서 이민혁 선수가 수비 3명 사이에서 끝까지 지켜줬고 수비수가 걷어냈던 볼이 엄태현 선수에게 흐르면서 그대로 논스톱 슈팅 득점에 성공해. 대구무보까 오른발 슈팅 한상석이 막아냅니다. 자, 조영재 볼을 굴리면서 한 명 제껴냈고 상대 수비를 앞에 두고 돌파 시도 성공했습니다. 오른쪽이 열렸고요. 이 슈팅 벗어났습니다. 자, 이혁 수비수를 앞에 두고 왼발 전방 연결, 오른쪽 이민혁 오른발. 자, 킥인 상대 위치를 조정해줬고 곽기철 수비 3명 사이 뚫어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이 비었는데요. 완전히 열렸습니다. 한 명 붙어줬고 심판에게 상대 거리를 이야기해줬고 김윤영 페이크 모션 그리고 오른발 벗어납니다. 한상석 헤더로 끊어냅니다. 하지만 소유권 넘어갔어요. 왼발! 엄청난 선방! 주현재 손으로 밀었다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한 번 더 선방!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전반 하이라이트와 후반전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후반전 시작이 됐습니다. 자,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대구 무보까국밥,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노원 FS입니다. 키커는 주현재.
곧바로 때려 막아냅니다. 앞쪽으로 빠르게 넘겨줬고 김인석 골레이로가 직접 올라갑니다. 패스 연결, 태클에 막힙니다. 자, 패스 연결 그리고 약속된 플레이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오는 노원입니다. 백상엽의 좋은 수비 그리고 벌려줍니다. 백상엽 바로 슈팅 나올까요? 한번 쳐놓고 김인석의 또 한 번 선방 그리고 몸으로 밀어냈는데 이민혁에 뺏겼습니다. 왼발 막아냈고 김인석 골레이로가 곧바로 연결해줬지만 전방 길게 연결, 이승현 가슴 트래핑 시도했지만 받지 못했고 백상엽 넘어졌고 빠르게 역습 올라오는 노원 FS입니다. 공격수가 많은데요. 거리를 잘 좁히면서 현재 킥인 앞쪽이 열렸습니다.
주현
한 명 벗겨내고 오른발 슈팅 벗어납니다. 가 얻어냈고 코너킥을 얻어낸 노원 FS 곧바로 크게 들어갑니다. 주현재 추가골! 스코어는 3대0. 뒤쪽에서 힐킥으로 패스 연결, 박상현 이 패스 길었는데 이민혁 이 패스, 와, 좋은 태클로 막아냈습니다. 전방에 조용재 두 명의 압박으로 뺏어냅니다. 김윤혁!
무보까국밥. 정말 감사했습니다.